One thing's for sure, you're not going anywhere.
I think we should get out of here.
빵댕이를 신나게 흔들던 조커형, 아니 호아킨 피닉스의 신들린 연기 때문에 할로윈 하면 섹시하고 광기 어린 분장이 인기가 되었지만 와 누나 나도 싸주세요. 왠지 사고나기 좋아 보이는 외딴 별장에 이런 실루엣 하나가 생각나셨다면 여러분은 진정한 할로윈 고수. 제목 자체가 할로윈을 대변하는 이 추천 작품은 1978년으로 거슬러 갑니다. 조용히 여자를 스토킹하는 한 남자.
I don't think so.
멀리서 보이는 음침한 모습이 소름 끼치기도 한데 밤낮없이 설쳐대는 사이코패스 덕분에 이 작품을 계기로 slasher 장르의 기본 틀이 완성되었다고.
마 그때는 깡패가 되는 거야.
그렇게 40년이 지난 뒤에 공포명가 블룸하우스에서 reboot를 발표하는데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 오리지널 1편과 바로 이어지는 속편, 그리고 원작의 주인공인 7, 80년대 원조 호러퀸 제이미 리 커티스의 출연으로 화제가 되었죠.
So I can kill him.
1978년작에서 이어지는 스토리라인 때문에 원작을 보고 시청하셔야 공포를 두 배로 느낀다고.
Can you close the closet door?
에이 설마. 응 없어. 2018년에 개봉해 2020년 잠깐 넷플릭스를 스친 이 작품은 현재 계약이 만료되어 보기 힘들지만 전작에서 끈질기게 살아남은 마이클 마이어스의 유혈낭자하고 잔인한 액션이 돋보이는 후속작 reboot 2편과 3편은 넷플릭스에서 볼 수 있다고 합니다. 포스터에서부터 강렬한 이 누나, 썩은 토마토를 검색하면 보이는 아름다운 상체, 보다 중요한 로튼 토마토 평점은 물론이고 신혼미상의 여성이 주인공으로 등장해 가만히 누워있는데도 노심초사 긴장하게 된다고. 작품의 메가폰을 들었던 안드레 외브레달 감독은 죽은 몸이 살아있다는 느낌을 주기 위해 실제 여배우를 섭외한 것으로도 유명하죠. 아니 확인만 해본다니까.
Brown.
배우이기 이전에 모델이기도 했던 배우 오웬 캐서린 켈리가 열연을 펼쳐 더욱 화제가 되었죠. 실제 검시관을 세트로 활용하며 보다 입체적인 밀폐 공포가 전달되어 지금까지 사랑받는 넷플릭스 청불공포 영화로 구독자분들이 할로윈을 제대로 즐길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2023년 10월에 개봉한 넷플릭스 따끈따끈한 신작입니다. 공포영화의 신세계를 열었던 미드소마, 그 배경이 되는 스웨덴의 slasher movie답게 광활한 대자연 속에서 벌어지는 공포가 정말 인상 깊은 작품이죠. IMDb 사이트에서도 이 작품을 블랙 코미디급으로 소개하고는 있는데 마을의 쇼핑몰 개발을 앞둔 단체 야유회의 유쾌한 초반 분위기가 할로윈을 연상케 하는 마스크 살인마의 등장으로 완전히 반전되며 긴장감 넘치는 강렬한 서스펜스의 넷플릭스 할로윈 추천 더 컨퍼런스입니다. 할로윈데이에 어떤 빌런을 만날지는 여러분의 선택이지만 집콕하면서도 즐길 수 있는 즐겁고 무서운 할로윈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응, 이미 정했어.
이 새끼 구독 안 한 거 아니야? 지금까지 피크, MoviePeak였습니다.